애들 당근은 괜찮겠지?
당근 좋아해요.
그래.
당근이죠? 당근이죠?
애들이 뭐 안 가리고 잘 먹는구나.
잘 먹어요. 네.
정성이다, 와. 어, 뽀글이가 관심을 보여요.
어우, 주방장님 멋있는데요?
지금 스시.
오, 오빠. 오빠가 손재주가 있어, 내가 볼 때.
누가 저렇게 해주면 진짜 너무 감동이지.
와, 와, 이건 이건 사람 음식이잖아.
닭가슴살을 이렇게 완자식으로 해서 삶은 양배추 잎을 이렇게 덮어서 양배추 롤.
양배추 롤. 어, 너무 이쁘다, 오빠.
이거, 이거 흐트러져.
응? 너무 이쁘인데?
오!
오빠.
잘 먹네.
얘 거의 게눈 감치듯이
우와, 어 맛있어.
어, 하나 더 줘야겠어.
다행이다, 좋아한다.
얘, 뽀글아.
오, 뽀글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우와.
너 대박이다. 이거 하나 더 있지 않아, 오빠?
더 있어, 더 있어.
어머, 어머.
많아.
아!